여러분, 시장이 이제 좀 흐름이 확 바뀌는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봄이 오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겨울인 듯 싶었고 어제까지만 해도 눈이 올 것 같았지만 오늘 화려한 봄이 오는 것은 때가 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최적 타이밍, 우리 반전율은 봄이 오고 있는 이 시장에 제가 오늘은 이제 흐름을 타자 이렇게 강의를 좀 진행을 합니다. 왜 흐름을 타야 되냐면 여러분, 주도주라는 건 언제 형성됩니까? 사이클이 올 때 형성이 됩니다. 막 단타장, 또 테마주장, 뉴스에 의해서 막 급등하는 이런 장이 개별 종목 장이라면 여러분들이 진짜 큰 돈을 실어서 크게 수익을 낼 만한 장이 바로 사이클이 온 장입니다. 이제 막 사이클이 바닥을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반도체, 자동차, 뭐 화학, 철강 이런 게 올라오고 배터리도 올라온 이유가 뭐예요? 반도체, 자동차, 철강, 철강이나 화학까지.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전차라고도 이야기하고요. 배터리는 오매불망 기다리던 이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이 강의가 좀 짧지만은 끝나고 나면 바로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반도체, 배터리 그리고 역시 이제 자동차 관련해서 또 앞으로 준비되어 있는 놀라운 성장의 흐름들을 저와 함께 만나보실 텐데 이제 전차와 수출주의 시간 그리고 관세 장벽을 돌파하는 정의선 회장의 현대차의 미국에 대한 베팅이 또 있었죠. 자, 지금 시장은 어렵다 어렵다 했지만 다 넘어갑니다. 잘 넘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자꾸 안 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요. 트럼프 대통령도 유연한 정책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제 공매도 같은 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많이 하락해 있고 외국인이 다 매도한 한국, 이제 value와 이런 부분에서 너무 매력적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미국 시장의 사이클, 여기 보시면 제조 PMI가 50레벨 밑으로 살짝 떨어져 있고요. 미국이 좀 불경기다 그래가지고 다들 위축돼 있어요. 근데 그렇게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역시 보시면 미국의 소비자 심리지수가 4년 내 최저치인데 더 밑으로 내려갈 게 없어요. 이 정도면은 이제 미국의 트럼프나 또 파월 의장도 트럼프 put, 파월 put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지금 왜 이렇게 침체가 나타나냐? 혹자들은 침체를 의도하고 있다, 트럼프가 이런 이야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올해 여기서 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푸른색 봉이 크게 나오고 있죠. 국채 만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현재 이자율이 유지가 돼가지고서는 이자 부담 때문에 미국의 재정적자가 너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을 고려해서 오히려 침체를 유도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도 이야기도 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다만 어쨌든 금리가 내려갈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중국 같은 경우에 최근에 중국의 이제 딥시크, 알리바바 뭐 이런 쪽에 쭉 올라오는 AI, 그래서 신흥지수, PMI 지수가 급반등하면서 또 하나 차트를 한번 보시면 그 세부 지표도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도 경기 부양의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 IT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도 프랑스하고 독일의 제조업 PMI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은 불경기인데 유럽하고 중국이 올라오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중국하고 유럽이 동시에 부양을 하고 미국도 바닥을 치기 시작한다면 전 세계적으로 한꺼번에 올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더 나빠질 거 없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첫 번째 종목은 지난번에 한번 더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제시했던 종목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는 지금 BYD 같은 중국의 이제 전기차 모델, BYD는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많은 전기차를 수출하고 있습니까? 이번에 흑자도 대단했어요. 그래서 이 BYD가 전 세계의 자동차를 위협한다고 하는데 더욱더 놀라운 거는 모든 차종에 대해서 전부 다 자율주행을 장착하겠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자율주행 같은 거 반드시 필요한 게 뭐예요? MLCC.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BYD와 관련된 MLCC 수요도 크게 증가할 수도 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실적이 좀 부진할 것 같은 1분기인데도 예상치를 상회할 실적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로봇이라든가 유리기판에서도 삼성전기의 역할은 삼성그룹 안에서 매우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13만 5,395원 라인이 이제 반전율 이 저점을 통과, 이게 저항을 뚫은 거죠. 그 다음에 보시면 단기적으로 지난번에 제시했던 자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삼성전기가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이제 이 반전율 구간들을 통과해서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 이제 미래에셋증권, 제가 이거는 이제 9,000원대 초반에 제시를 했었습니다. 벌써 10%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데, 자, 그러나 미래에셋증권 앞으로 계속 주목을 해야 돼요. 왜? 역시 대체거래소가 이번에 이제 상당히 예상보다 잘 활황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해외 주식시장에서도 미래에셋의 점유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30조 이상의 예탁금을 가지고 있다. 그다음에 퇴직연금 시장에서도 28%의 점유율. 그래서 이 시장 자체가 미래에셋은 해외, 국내, 그다음에 이제 지금 대체거래소의 수혜까지, 그리고 스페이스X에 투자를 해놔서 이 스타링크 앞으로 기대감도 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은 이제 타이밍상으로 제가 그 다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제가 지난 금요일에 공개 방송할 때 그때 이제 증자 발표하고 폭락했을 때 61만 1,000원에 정확하게 반전율로 우리 그때 오셨던 많은 분들한테 제시했어요. 그날 이 종목을 사서 크게 수익 나시고 또 크게 반향이 있었습니다. 역시 이 지금 타점이라는 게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제는 27만 1,000원, 이게 타점입니다. 한번 여기 한번 집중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실 종목이 바로 이수 스페셜티입니다. 이 종목도 단기에 급락을 했죠. 반전율 구간이 49,200원이에요. 그래서 역시 이번에 이제 전고체 배터리는 앞으로 갈수록 휴머노이드의 반드시 필수적인 에너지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거기다가 이제 에코프로비엠이나 이런 쪽과 MOU도 체결을 했고요. 황화리튬이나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개발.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지금 로봇은 그냥 현재의 리튬이온 배터리로는 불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겠고요. 제가 여기다 이제 여러분들이 반전율, 여러분 HTS에 키움증권도 여기 보시면 영웅문 이 툴바에 이제 두 번째 툴바에 밑에 중하단 부분에 보면 3, 4가 있어요. 이거 이용하시면 되는데 오늘 제가 이용법들 오시면 우리 그 저녁 공개 방송 제가 8시 반에 합니다. 오셔가지고 이거 제가 다 같이 세팅해서 보여드리겠고, 지금 삼성증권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 여기 중간에 이제 그 구간 분석하는 요 선이 딱 있죠, 중간에. 그래서 3, 4가 딱 써져 있는데 요거 이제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뭐 미래셋이라든가 한투증권, 그 어느 증권사에 다 있어요. HTS를 여러분 진짜 효과적으로 사용하시면서 기존에 쓰지 않던 이런 놀라운 기능이 최적 타점을 만들어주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이용할 수 있는 놀라운 새로운 최적 타이밍 기법, 이게 바로 기술적 분석의 혁신입니다. 이 혁신의 기법을 저와 함께 오늘 저녁에 제가 이제 또 오늘 유망주 여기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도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오늘 저와 함께 이제 중요한 강의들 한번 보시면서 지금 바닥치고 올라옵니다. 전 세계가 돌아서는 이 타이밍, 최저점 매수 기법에 지난번에 했던 루닛과 같은 종목 단숨에 104%나 올랐는데 그러한 타겟 종목을 한번 저와 함께 만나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봄이 오는 길목의 반전율 최적 타이밍 여러분들 한번 저와 함께 중요한 시기에 놀라운 기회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실 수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